놀이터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벤치에 앉아서 그 노는 아이를 쳐다보고 있어요. 아이가 그네도 타고 미끄럼틀도 타고 아주 재미있게 놀다가 갑자기 놀이터 한가운데 있는 커다란 돌을 이제 들려고 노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주 낑낑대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돌을 들어보려고 하는데 잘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빠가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너는 왜 최선을 다하지 않니? 그러자 그 어린 아이가 아니에요, 아빠. 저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내 모든 힘을 다해서 지금 돌을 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도 안 되는 거 어떡해요? 그렇게 변명을 했어요. 그런데 아빠가 또 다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야. 너는 최선을 다한 게 아니야. 이 아빠가 옆에 있는데 아빠에게 아무 도움도 청하지 않았잖아. 그러니 너는 최선을 다한 것이 아니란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최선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 그것이 바로 최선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은 그러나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훨씬 더 많이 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가 며칠 남지 않았는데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은 최선을 다하셨습니까? 혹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지 않고 그저 내 힘, 내 노력으로만 살려고 아둥바둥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넘어지고, 그래서 실패하고, 그래서 좌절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승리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바로 에벤에셀 되신 도움의 하나님을 붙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의 승리의 비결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에벤에셀 신앙, 에벤에셀 신앙이 무엇인가, 그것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위기 가운데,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그것이 바로 에벤에셀 신앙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아주 영적으로 해이해져 있어요. 하나님을 잘 예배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고 아주 타락해 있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미스바로 모이십시다. 그리고 거기서 우리 다 같이 금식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새롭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합시다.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미스바에 모였어요. 거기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저희가 범죄했습니다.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면서 아주 영적인 대각성 운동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어떠셨을까요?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그래, 저들이 이제 나에게 돌아오는구나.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미스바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블레셋이란 나라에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아마 이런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 한 곳에 모여 있으니까 우리가 이때 저들을 공격하면 한 번에 저들을 이길 수가 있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블레셋이 쳐들어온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있는데 적들이 공격해 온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쩌면 하나님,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아니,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더 잘 믿기로 결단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아니, 우리를 축복해 주지는 않으시고 왜 적들이 우리를 이렇게 쳐들어오는 것입니까? 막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물건을 만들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건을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재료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잖아요. 이렇게 예쁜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는 진흙이 필요하고, 또 의자나 테이블이나 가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무가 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만들어 주실 때 하나님도 재료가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재료는 바로 위기라는 재료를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축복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위기가 닥쳐올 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축복을 만들어 주실 것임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위기가 다가올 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떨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님, 이 위기를 통해서 나에게 가장 좋은 축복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위기를 축복으로 만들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해요. 위기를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도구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오늘 갑자기 만난 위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어린 양을 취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백성들을 위해서 주님께 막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내 사랑하는 이 백성들을 지켜주세요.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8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사무엘이 막 기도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우르르 쾅!
큰 우레소리가 났어요. 그 큰 우레소리에 쳐들어왔던 블레셋 군사들이 아주 혼비백산돼서 다 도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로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신앙, 그 신앙이 바로 에벤에셀 신앙입니다. 근데 우리는 큰 위기를 만나게 되면 하나님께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걱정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낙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가오는 모든 어려움들을 오히려 기회로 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어려움을 통해서 그래, 내가 영적으로 더 성장할 수 있어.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어. 무엇보다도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위기를 축복으로 바꿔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에벤에셀 믿음으로 무장해서 저와 여러분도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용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위기 가운데 부르짖는 신앙이 에벤에셀 신앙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찾는 신앙. 그것이 바로 에벤에셀 신앙입니다. 물론 우리가 어려움이 닥쳤을 때, 위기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좋은 믿음은 위기뿐만 아니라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 그것이 바로 더 귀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막 다급해지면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다가 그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마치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막 급할 때 찾는 119, 그리고 평상시에는 굳게 닫아두다가 비상시에만 사용하는 비상구 정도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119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비상구가 아닙니다.
오늘 큰 위기를 만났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놀라운 승리를 거뒀어요. 13절부터 보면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을 막아주셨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놀라운 평화가 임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위기가 다 물러간 거예요. 이제 평화가 찾아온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의 마음속에 아, 그래, 이제 위기가 다 지나갔으니까 좀 쉬자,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배도 좀 쉬고 기도도 쉬고 주일날 좀 놀러 다니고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위기가 지나갔다고 그 믿음이 흐트러지지 않았어요. 16절, 17절에 보니까 편안할 때도 베델, 길갈, 미스바, 라마 계속 돌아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영적으로 백성들을 지도했습니다. 여러분, 편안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편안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렇게 백성들을 깨우쳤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위기 때마다 만나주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위기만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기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방패기도. 어려움이 다가올 때 그 어려움을 막아주시는 방패기도가 있는가 하면 또 하나는 저축기도. 편안할 때도 아무 일이 없을 때도 꼬박꼬박 믿음을 저축하는 저축기도가 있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언제 기도하라고 하셨죠? 너희들 어려울 때만 기도해? 병에 걸렸을 때만 기도해? 위기를 만났을 때만 기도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자, 다 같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위기 때뿐 아니라 편안할 때도 아무 일이 없을 때도 기도하라고, 하나님을 찾으라고 그렇게 요청하셨습니다.
아멘.
편안할 때 기도하면 여러분 그 기도가 저축이 되는 거예요.
저축이 좋은 이유가 뭐죠? 이자가 있잖아요, 이자. 요즘에는 그렇게 이자가 많이 붙지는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 은행 이자는 여러분 절대로 떨어지는 법이 없어요. 우리가 편안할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편안할 때도 하나님을 찾을 때 그 믿음이 꼬박꼬박 쌓여서 하나님께서 더 놀랍게 응답해 주시고 더 크게 우리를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위대한 기도, 위대한 기도, 능력 있는 기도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은 자기는 기도하지 않고 꼭 목사님한테 찾아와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자기는 기도 안 하고, 내 기도보다는 목사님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실 거야. 그래서 꼭 목사님한테 찾아와서 기도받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가 하면 제가 전에 교회에서 목회할 때 부목사님도 계시고 전도사님도 계신데 근데 꼭 담임 목사인 저를 찾아와서 기도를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아이고 집사님, 저 부목사님도 계시고 전도사님도 계신데요. 그래도 담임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목사님보다 전도사님보다 담임 목사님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실까요? 아니에요. 위대한 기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사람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더 잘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이 꾸준하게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차고 차고 쌓여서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 기도 안 하다가 그냥 어쩌다 한번 왕창 하는 기도보다 우리가 늘 삶 속에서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부르짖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쌓이면 가장 능력 있는 기도가 된다는 그 사실 여러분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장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을 저축하세요. 기도를 저축하세요. 오히려 편안할 때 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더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에벤에셀 믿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벤에셀 믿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는 신앙입니다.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는 신앙이 바로 에벤에셀 승리하는 신앙입니다. 자, 우리 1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자, 사무엘이 미스바의 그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우고 그 돌의 이름을 뭐라고요? 에벤에셀이라고 정했습니다. 에벤에셀, 그 뜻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말로는 도움의 돌, 이런 의미입니다. 에벤에셀이 뭐라고요? 다 같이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돌을 많이 세웠어요. 어떤 영적인 사건이 있을 때마다 돌을 세웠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야곱이 베델에서 돌베개를 자고 자다가 어떤 일이 일어났죠? 환상을 보게 됩니다. 사닥다리가 하늘까지 다 있고 천사들이 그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환상을 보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결단했어요. 하나님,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꼬박꼬박 11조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결단을 하고 그 누워 자던 돌을 세워서 기념을 했는데, 자, 이렇게 기념비를 세운 것은 바로 그 영적인 사건, 그 영적인 의미를 잊지 말자.
계속 기억하자, 그런 목적입니다. 오늘 사무엘이 에벤에셀 기념비를 세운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겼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든 백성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자녀들, 후손들에게까지도 그 사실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돌을 세웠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도 마음에 돌을 세워야 합니다. 마음에 기념비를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다. 하나님의 도움 없으면 나는 절대로 승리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그 에벤에셀, 그 글씨를 여러분 마음판에 바로 새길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가 잘해서, 내가 노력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어떤 일이 있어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에벤에셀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는데요. 혹시 뿌리라는 소설을 쓴 알렉스 헤일리라는 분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옛날에 드라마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 알렉스 헤일리라고 하는 작가의 사무실에는 커다란 그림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 그 그림이 좀 이상한 그림이에요. 어떤 그림인가 하면 높은 담 위에 거북이가 있는 그림이에요. 높은 담 위에 이제 비슷한 사진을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높은 담 위에 거북이 한 마리가 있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이상한 그림을 보면서, 아니 선생님, 좋은 그림이 많이 있는데 왜 이 이상한 그림을 여기 걸어 놓으셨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알렉스 헤일리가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사람들이 자꾸만 저를 칭찬합니다. 제 작품을 보면서 저를 칭찬할 때마다 나도 모르게 내가 교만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걸어놓았습니다. 아니, 교만해지는 것과 이 그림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예, 저 거북이를 보십시오. 자기 힘으로 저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었겠습니까? 절대로 올라갈 수가 없었겠죠. 누군가가 거북이를 그 위에 올려놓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글을 썼지만 저에게 글을 쓸 수 있도록 영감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그림을 걸어 놓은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내가 이만큼 누리고 있고 내가 이만큼 사는 것 혹시 여러분 자신의 노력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절대로 우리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인에게는 자수성가, 보통 이분은 자수성가한 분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자수성가란 있을 수가 없어요. 신수성가, 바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오직 신수성가가 존재할 뿐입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도 에벤에셀 신앙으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위기가 올 때마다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리고 모든 위기가 물러가고 편안해졌다고 해서 우리가 나태해지는 것이 아니라 편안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어떤 순간에도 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에벤에셀 신앙으로 여러분 무장하셔서 앞으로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고 여러분 삶 속에서도 승리하는 그러한 승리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